로또 1102회 예상번호 10세트 마킹 가이드 버전.
1세트 3, 7, 18, 25, 33, 40. 2세트 5, 9, 14, 22, 30, 40. 3세트 6, 11, 17, 24, 35, 40. 4세트 2, 8, 13, 27, 34, 40. 5세트 4, 10, 16, 21, 37, 40. 6세트 1, 12, 19, 26, 31, 40. 7세트 15, 20, 23, 28, 36, 40. 8세트 6, 9, 17, 29, 32, 40. 9세트 2, 8, 15, 22, 35, 40. 10세트 3, 11, 18, 27, 34, 40.